천구백오십이 년 일월 십팔 일, 한 남자가 태평양을 가르는 선언문에 서명한다. 그 순간 동해의 작은 바위섬이 전 세계를 뒤흔들 폭풍의 중심이 되었다. 구십구 개의 증거, 오백십이 년의 역사, 그리고 단 하나의 진실. 나는 지금 역사의 현장으로 들어간다. 일막, 고대의 증거, 오백십이 년 신라 지증왕 십삼 년, 이사부 장군의 함대가 폭풍을 뚫고 나아간다. 우산국 정복, 삼국사기 권사, 명확한 기록, 울릉도와 독도를 아우르는 영토 편입. 일. 오백십삼 년 전의 일이다. 나는 고문서 속으로 뛰어든다. 세종실록 지리지 천사백오십사 년, 우산, 무릉 두 섬 바람이 청명하면 가히 바라볼 수 있다. 신증 동국여 지승람 천오백삼십 년, 동국문헌비고 천칠백칠십 년, 만기오람 천팔백팔 년, 증보문헌비고 천구백팔 년. 오백 년 동안 단 한 번도 멈추지 않은 기록. 대한한 장군의 우산국 정복부터 조선 왕조의 마지막 숨까지. 하지만 일본은 이 모든 것을 알고 있었다. 이막, 과학적 증거. 이천십 년 서울대 박창범 교수의 연구실. 그는 오백 년 전 하늘을 되살린다. 나사 천문 데이터, 조선왕조실록 기록, 일식과 월식의 관측 가능 지역 계산. 결과는 충격이었다. 세종실록의 우산도 관측 기록, 현대 천문학과 백 퍼센트 일치, 위도 삼십칠, 십사이 십육 점 팔, N, 경도 백삼십일 도 오십이 십 점 사이오 차범위百分之零点零零一. 독도는 과학이다. 감정이 아니다. 우리는 하늘로 증명했다. 울릉도에서 팔십칠 점 사 킬로미터, 맑은 날, 육안으로 이 시간. 일본 오키섬에서 백오십칠 점 오 킬로미터, 역사상 단 한 번도 보이지 않았다. 대한해협 해저지형 육. 영만 년 전 형성된 해령 독도는 한반도 대륙붕의 끝, 지질학적으로 일본과 다른 땅덩이. 그런데 천구백오 년 일본은 움직였다. 삼막, 침략과 저항. 천구백오 년 이월 이십이 일 을사늑약 오 개월 전 일본 내각 비밀회의. 시마네현고시 제사십 호 다케시마 편입. 고종 황제는 몰랐다. 외교권이 박탈되기 전 그들은 도둑처럼 왔다. 하지만 우리는 잊지 않았다. 천구백 년 시월 이십오 일 대한제국 칙령 제사십일 호, 울릉도를 울도로 개칭하고 독도를 관할한다. 일본 편입보다 오 년 빠르다. 국제법상 선점의 원칙, 우리가 먼저였다. 천구백육 년 울도군수 심흥택의 보고, 본군 소속 독도가 일본 영토라는 터무니없는 그날 대한제국 관리들은 울었다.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 일 해방연합국 최고사령부 에스케이피엔 제육백칠십칠 호 일본 영토에서 독도 제외, 카이로 선언, 포츠담 선언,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 초안 팔 차례 모두 독도는 한국 영토로 명시. 그러나 미국은 배신했다. 사막, 주권 수호. 천구백오십이 년 일월 십팔 일 이승만 대통령의 펜이 종이를 가른다. 평화선 선언, 독도 우리 해역 명시. 일본은 분노했다. 미국은 반대했다. 하지만 우리는 멈추지 않았다. 천구백오십삼 년 울릉도 주민 삼십삼 명 독도 의용수비대 결성. 낡은 소총과 투석기로 일본 순시선과 맞섰다. 홍순칠 대장의 외침. 우리가 물러서면 이 땅은 끝이다. 천구백오십사 년부터 현재까지 독도 경비대 칠십일 년 단 하루도 비우지 않았다. 천구백육십오 년 주민등록, 천구백팔십일 년 천연기념물 삼백삼십육 호, 천구백팔십이 년 천연보호구역, 천구백구십구 년 입도 제한 완화, 이천오 년 선착장 준공, 실효적 지배 칠십일 년 국제법상 영유권의 완성 저무리는 증명했다. 이천십이 년 이명박 대통령 독도 방문, 이천십육 년 국회의원 독도 상륙, 이천십구 년 독도 수비대 창설 기념비 건립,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여기 있다. 피날레, 구십구 개의 진실, 오백십이 년 이사부의 정복, 천사백오십사 년 세종의 기록, 천구백 년 고종의 칙령, 천구백오십이 년 평화선 선언, 이천십 년 천문학적 증명, 역사적 근거 이십이 개, 지리적 근거 십팔 개, 과학적 근거 십오 개, 실효적 지배 근거 삼십일 개, 국제법적 근거 십삼 개, 총 구십구 개의 진실. 독도는 논쟁이 아니다. 독도는 사실이다. 나는 일 오백십삼 년의 시간을 달렸다. 그리고 확인했다. 독도는 대한민국이다. 독도 실사 플러스 고지도 오버랩 붉은색 타임라인 오백십이만 이천이십오. 박창범 교수 천문도 실루엣.